역사 속 오늘 어떤 일이 있었는지 알아보는 쿠키 히스토리입니다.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항공사 대한항공의 전신이 무엇인 줄 아시나요? 바로 대한국민항공사입니다. 1948년 순수 민간 자본으로 설립된 대한국민항공사가 보유하고 있던 창랑호는 대한민국 제3대 국무총리였던 장택상의 호를 따서 붙인 이름입니다. 1958년 2월 16일 대한민국 항공 역사상 최초의 항공기 공중 납치 사건이 발생합니다. 사건의 전말은 이렇습니다. 당시 미국인 기장을 포함한 34명을 태운 여의도행 창랑호가 부산 수영 비행장에서 이륙합니다. 오전 11시 30분에 이륙한 비행기는 약 1시간이 지난 12시 40분경 평택 상공에서 탑승객으로 위장하고 있던 남파공작원 5명에게 납치당합니다. 말 그대로 공중 납치를 한 공작원 일당은 군인이었던 승객 2명을 둔기로 쳐 실신시키고 총기로 조종사를 위협해 비행기를 북한으로 향하게 합니다. 그렇게 군사분계선을 넘어 평양 국제비행장에 강제 착륙한 다음 날인 2월 17일, 북한은 대한국민항공사가 자진해서 군사분계선을 넘어왔다, 즉 의거월북했다고 언론에 발표합니다. 이후 대한민국 정부는 유엔군의 도움을 받아 납치범을 제외한 26명의 탑승객을 송환받습니다. 그렇다면 북한은 왜 이런 납치극을 벌였는가에 대해서는 아직도 공식적으로 밝혀진 이유는 없지만 당시 평양을 방문하기로 한 중국 수상에게 북한 체제의 우월성을 선전하기 위해 꾸민 납치극이라는 설이 제기되기도 했습니다. 이 사건으로 몇 개 없던 항공기 중 창랑호까지 납북당한 대한국민항공사는 적자를 해소하지 못했고 끝내 사장이 투신 자살하면서 폐업 처리됩니다. 이후 신군부에 의해 구제돼 국영기업 대한항공으로 다시 민영화를 거쳐 현재의 한진그룹 계열 대한항공으로 다시 태어납니다.